피겨스케이팅 고급 더블 토룹점프. 첫 번째, 앞으로 가며 준비 동작을 합니다. 두 번째, 오른발과 왼손을 몸 앞에 두고 왼발로 3턴을 하며 점프를 준비합니다. 세 번째, 왼손을 몸 앞에 두고 오른발을 딛습니다. 네 번째, 왼발 토를 찍고 도약하여 2회전합니다. 다섯 번째, 팔은 도약하는데 힘을 얻기 위하여 양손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뻗으며 점프합니다. 여섯 번째, 공중에서 팔은 가슴에 모으고 다리를 크로스하여 회전에 도움을 받습니다. 일곱 번째, 착지는 오른발로 하며 양팔을 벌려 중심을 잡습니다. 여덟 번째, 토를 찍을 때 날을 사용하지 않게 조심합니다.